도면 글씨를 쓰실 때는요, 에, 평소에 글씨를 필기하실 때보다 좀 뚱뚱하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에, 그렇지 않고 이렇게 얍실하게 쓰면은, 음, 판독하기도 좀 힘들고요. 예, 안 이쁩니다. 뚱뚱하게 쓴다. 그리고 굵은 글씨는, 큰 글씨는 되도록이면, 예, 이런 홀더 같은, 홀더 없으면은 그냥 일반 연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약간 무른 연필을 깎아 가지고 쓰시면 되고요. 예, 큰 글씨, 도면명 이런 것은 자, 크게 쓰되 뚱뚱하니 옆으로 쓴다. 이렇게. 자, 수업 시간에 이 실습 시트를 가지고 똑같이 저와 같이 쓰는 연습을 이렇게 하실 거예요. 뚱뚱하니 쓴다. 투시도. 그렇죠? 그 다음에 좀 더 작은 크기로 해서는 실명을 씁니다. 실명, 자녀방, 원룸, 약국 이렇게요. 그 다음에 작은 실명, 자, 침실, 거실, 주방, 식당 이런 식으로. 또 상업공간 같은 거면 피팅룸, 뚱뚱하게 쇼 윈도우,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. 에, 이제 작은 실명에 들어가면 너무 두꺼운 곳을 하면 불편해요. 그래서 샤프로 하되 샤프 중에서 영 점 구, 예, 영 점 구 굵은 샤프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 너무 가는 걸로 하면요, 예, 쓰시면서 부러지기도 하고 불편해요. 스툴, 자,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. 따라서 써봅니다. 그리고 이제 쓰실 때 하나의 요령을 말씀드리면요, 어, 눌러서 이 힘을 누르는 데에만 쓰시고요. 이 연필을 잡는 데에 힘을 쓰면은 손이 아파요. 그러니까 쓰다가 손이 아프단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걸 너무 꽉, 꽉 쥐는 거예요. 자, 펜을 꽉 쥐는 데 힘을 쓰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전혀 필요 없는 거거든요. 그럼 어떤, 어떻게 하면 요, 요, 요령을 어, 어떻게 하면 되냐. 잡는 데 힘을 쓰지 말고 누르세요. 내가 눌러 쓴다고 하면 훨씬 힘이 덜 들어갑니다. 그리고, 에, 손가락은 이거 그냥 움직이지 않게만 버텨주고 밑으로 눌러서 쓴다고 하면 훨씬 편합니다. 참고하세요.
자, 한글은 이런 식으로 쭉 하고요. 그 다음에 영문은 영문하고 숫자요. 약간 크게 쓸 때는 홀더를 쓰겠죠. 자, 뚱뚱하게 하시면 돼요. 뚱뚱하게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, W, X, Y, Z. 뚱뚱하게 자신 있게. 그 다음에 숫자는 약간 기울어서 쓰면 됩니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동그라미 두 개. 자, 콤마 삼천백, 이만 오천, 콤마 칠, 땡땡, 육, 콤마 땡땡땡, 팔, 콤마 구, 공, 공. 그렇죠? 음. 그 다음에 실명 뚱뚱하겠습니다. Bathroom, living room, 뚱뚱하게, kitchen. 그리고 과감하게 쓰시면 돼요. 이거 글씨를 예쁘게 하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. 예, 도면 글씨처럼 도면답게 과감하게 쓰세요. 근데 이제 알아먹게 써야겠죠? 어? 판독이 안 될 정도로 하시면 안 되고 저처럼 과감하게 쓰십시오. 괜찮아요? 도면 글씨처럼. Toilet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작은 글씨는 영 점 구로 한다고 그랬죠? 이렇게. 자, single bed, double bed. 자, 이런 식으로 쭉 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보면 뭐 저기 샹들리에, pen light, sensor light, fire sensor, 스프링클러, ventilator. 좀 생소한 것도 있으실 건데요. 일단 보고 이제 연습, 이것은 이제 글씨 연습을 해본다 생각하시고 나중에 이제 수업 시간에 다 배우세요. 예, 피브이씨 타일, 데코 타일, 러그. 여기는 이제 밑에 있는데 floor finish는 바닥 마감, wall finish, ceiling finish, 뭐 appointed 지정된 에이피피 해서 이렇게 appointed 줄여서 하는 거, thickness 두께, 두께 구 밀리미터짜리 석고보드, 집선보드 두 장을 친 위에 지정된 컬러 라카로 어, 마무리해라, 뭐 이런 뜻입니다.